아, 보급 마려웠는데. 아, 가지 마요, 가지 마. 따라가지 마. 저 이거 보급 먹고 가죠?
120, 패스파인더 120.
I come back if you're ever looking for a mirage à trois.
나 양파 맛있어.
That's where you fight three of me at once. Pretty sure that's what that means.
지금 몇 시죠? 9시. 좀 자긴 해야 되니까 한 10시쯤에 자서
Here we go. Hang tight.
10시쯤 그때쯤 자서 가야지. 아, 자서 새벽에 또 랭크 해야지.
새벽?
네.
왼쪽에 있는
내일 아침 수업이 있긴 한데
음.
이거 많이 안 좋은데? 이거 송스스톤인데?
더 안쪽으로 갈까요, 우리가?
네. 네, 여기 3명 다 내리고 여기 6명 내렸는데 내렸으면 망했다.
6명 내렸다고요, 거기?
네. 조질 뻔했네.
미쳤는데.
내렸으면 망했다 이거.
아, 내리면 안 되는데 내려와. 저기 벌써 싸워요. <laughs>
6명 내린 거 좀 레전드인데?
난리 났어 저기.
Got an Evo shield here. Level 2.
내려왔다.
Some good news.
로바 싸움.
We're in the next ring.
내려온 거는 좀 처분을 하고.
하나 찐피 74됨. 저 아껴줘 그냥. 저 달려야 됐나 보다. 하나 기절.
멀리서 찍었다.
올라가는 하나. 그거 거기 있으면은 다른 팀한테 엇갈려요?
둘 컷?
Down to
여기 하나.
컷.
That's it, brothers. Whole squad drop.
10초 남았어요, 긁는 거.
한 명 더 남았는데.
위에, 위에, 위에. 아직 있어요, 사운드.
아, 위에? 하긴.
어.
같이 가요 이거. 바로 갑시다. 뭘 봐?
Recharging shield.
죽어.
Dome shield out.
하나 더구나.
떨어졌는데 쟤 저기로 가면 미래가 없는데?
올라온다. 올라오나?
아마 안 올라올걸요?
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어요.
저 시체야. 저거 기절하네,
아, 저 시체구나.
Throwing arc star.
기절하네. 여기지.
나도
갑박, 갑박.
Reloading. Last one down.
어딜 감히, 어?
Giving my
롱보우
어림도 없지.
shields a recharge.
주제, 어? 어딜 감히 롱보우 주제 센티널한테 덤벼. 어림도 없지. 우리 센티널을 가시라고. 그 얘 시체 어디 감?
I'm getting shot.
아, 뭐야. 여기 위에.
Spot.
조심.
두 명, 세 명 다 있어. 한 스쿼드인데?
Recharging shields.
싸울 수 있어요, 우리?
궁 켜서, 뭐야, 레이스님 쪽으로 도망가 볼래요?
내 쪽 와봐요.
80
여기 위에 올라갈게.
궁 켜봐요, 궁 켜봐요, 도요.
없어요.
없어요? 궁, 거의,
아직 안 차요, 공.
99.
아, 오케이.
갑바웃 하나? 페파? 페파 필? 하나 더 갑바웃.
Recharging shields.
얘네 빼겠다. 피 다 뺐다, 이거. 레이스 페파 둘 다 피 20 남았고.
Energy ammo here.
감히
아, 옆으로 옮겼네요, 자리.
와, 어디야? 뭐야, 저 왜 내려왔노?
Ping 지금.
저거.
Taking fire, brothers.
저 혼자인데, 지금. 갑바 70댐. 하나 더 갑바웃.
지금 shield cell이 없어서 shield를 좀 바꾸곤 해야겠다.
얘네 안 빼? 빼야 될걸? 또 위치 많이 안 좋을 텐데, 친구야.
Throwing. Hey, I'm getting shot. Reloading.
셀이 아예 없어요? 나 두 개밖에 없는데. 방갈 데미 70?
Charge rifle한테 맞는다, 쟤.
방갈을 빼야지, 그치? 저기, 그럼 우리는 뒤로 뺍시다.
Another squad's attacking. Focus. Void jumping.
힐템이 제로라?
제작이라도 할 거랬네.
Taking fire, brothers.
적당히 하세요, 친구들아.
Dome shield out.
템 있다.
어우야, 어우야.
Gotta heal. Taking a knee.
무서워, 애들.
하나 들고 저러네.
원래 저게 차라지.
Optics here. Sniper. Light ammo here. R99 here.
알고 보면 못 참지.
I could use that.
17레벨?
여기 새 거 있어요. 이거 먹을래요?
어떤가요?
오케이.
필드. 머리도 있어.
오케이.
Healing up. Give me a sec.
Recharging my shields.
앞에는 털려있을 테고. 어쩔 수 없지 뭐, 여긴. 오른쪽에 싸우는 거나 봅시다.
27초 이거 지나가.
저, 싸울 수 있어요, 그냥 바로.
공 켜봐요, 도현님. 바로 앞이야.
Firing.
페파 하나 다운.
나이스. 저 하나 더 다운.
Throwing Arc Star. Arc Star out.
호박도 돼요.
I'm taking the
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.
Last 하나.
다운, 다운, 다운. 와, 집.
Last 하나.
kill leader.
확인.
다 잡았는데? 뭐야?
아, 자가생이에요?
사운드.
자가야생.
Reload.
여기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. 너도 자가생이야?
That's how you get the job done.
한 팀이 더 있는 건가? 한 팀이 더 있네.
Shot at. Enemy over there.
여기 위.
Killed an enemy. Reloading.
Optics here. Extended light.
여기 한 팀이 더 있고.
Reloading.
파밍버터 저 총 좀 바꿔야 돼서 저.
Bless me with sight.
총이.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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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집 안으로 들어가.
집 안 들어오세요, 이거. 궁 써줘요, 궁.
I'm getting shot.
썼어요.
지금 궁 쓰고 들어와서 힐하세요.
They'll never shoot through this.
들어왔어요?
잡아, 잡아, 잡아. 얘 때려, 때려.
레이트 가보펑.
힐 나이스.
Enemy down.
여기 비행갑 있어, 이거 먹어. 저 안 돼.
Reloading.
온다, 온다.
창문.
얘, 가봐, 가봐. 오케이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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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One down.
다 다운.
아, 미쳤어, 방금.
나이스.
잘 썼어요, 방금?
좋아요.
Need to recharge my shield.
아니, 방금 디보전 다 박아버렸어.
오.
Good, good.
역시 잘할 줄 알고 있었다고.
아니, 이게 그냥 기분이 좋아지네.
믿고 있었다고.
과연?
좋지, 정숙.
아, 그만해, 진짜.
바로
넌 피니셔다, 진짜.
<laughs> 애들 나타나더라. 이게 도쿄지. 뭐야? 우리 뒤야?
하운드 살린 건가? 아닌데, 저건?
어, 그런 거 같은데? 여기 위인데?
Let's explore this way.
가보실?
아, 가보려고요.
디용. 킬포는 충분해서 괜찮긴 한데. 그냥,
아, 저도 이렇게 이겼시.
그냥 저게 좀 레전드인데.
한 명 떨어진 것 같은데?
Follow the tunnel. I set the portal.
사운드, 이쪽 부분.
Hostile close.
Copy that. Someone
Q 한번 되면 긁어줄래요? 여기서 아이템 가져가는 중.
네?
가보펑?
사운드.
다운.
Down one.
3, 흰 갑옷.
둘 다 가까워.
Enemy down.
Nice.
<laughs> They'll never shoot through this. Using a Phoenix kit.
어, 너무 좋잖아.
Reloading.
다 알 게 많다. 그냥 여기서 필요한 거 더 있나 찾아보고. 어, 저기 있다.
토.
어.
야, 저 뭐냐.
Getting shot.
센티널 봐라. 야, 이거 뭐냐, 이건.
Listen up. Got sniper ammo here.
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132발.
I love these things.
무슨 짓거리를 하려고 한 거냐고.
그건 좀 본받아야겠어.
<laughs>
여기 있네.
Target spotted.
야, 쟤네 저기서. 근데 센티널인데 저 뭐지? 어? 무슨 의미로 저렇게 쏘는 거지? 붙어달라는 건가?
암실드가.
붙을게요.
붙어달라는 것 같은데.
Contact with target. Firing.
Let's go out.
Reloading.
여기 앞에. 아, heal 좀.
Need to recharge my shield.
여기 왼쪽 조심.
Calling the airstrike.
왼쪽에 미라지 있어?
네. 깨지는 중 갑옷 맞으면서. 다 깨졌다.
Reloading.
안 보여, 소리.
내려갔어요. 걔네 둘 갑옷 거의 다 깨졌을 거야.
Firing. Watch yourself. There's another squad attacking.
딴 팀인데 이건?
아, 잡았어, 하나? 필, 레스필.
페퍼 올라가요, 조심.
레스필 따기 괜찮아요. 힐하고 천천히 가도 돼요.
Recharging my shield.
하나 클레 잡고. 저 heal 좀.
네.
나도 좀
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Recharging my shield.
여기 올라오는 거 받치 봐주세요.
보는 중.
올라오는 건데 여기 필 nice.
120, nice.
I downed an enemy.
자, 잘 박았고.
여기 안에 페파 있거든요? 빨간 페파 여기 밖에도 하나 있다.
여기 안에 떠있어요.
그거 한 대도 못 때렸어요, 방금. 하나 온다, 페파. 60.
Another enemy.
잡으러 갑시다. 안 되네.
올라온다.
배터리 챙기.
어디요?
올라오다 말았거든요, 지금 짚라인 여기.
Making contact with enemy.
45 seconds, rings close.
거기 집 좀 박아놨는데 heal 다 했을라나?
Opening fire. Shot at.
Heal 다 했네. 그냥 잡을 수도 있어.
오케이. 내 쪽 사운드.
뺄 수 있어요? 아, 그거 혼자 잡아도 돼요.
아, 잡을 수 있어요.
Close. 30 seconds.
야, 13은
지붕이한테 1대1 승부한다고? 레전드세. Nice.
뺏어버렸어요.
괜찮아요. Kill 너무 많아서.
지붕 1대1이라니 조금 이상한걸?
Recharging shields.
Shield battery here.
두유 배터리 몇 개예요?
두 개.
그러면 여기 두 개. 떨어뜨려놨어요, 여기. 오는 길에 보여요.
Let's go here.
음.
사운드. 옥테인.
사운드?
Hostile close.
응? 찍어줄 수 있나? 도현님?
Contact with hostile.
혼자 둘. 아, 보급 마려웠는데. 아, 그거 가지 마요, 가지 마. 따라가지 마. 저 이거 보급 먹고 도망쳐.
120. 패스파인더 120. 그거 잡으면 되거든요, 여기 뒤에.
이거 이제 잡힐 텐데.
3명이네?
이거 뒤에서 딴 팀 와요. 가면 안 돼.
지금 갈게요, 그냥. 가지는 push는 안 하고 쫓아내고
Recharging shields.
갑시다.
갈게요.
페파도 각이었는데 40밖에 못 박았어.
아쉽다.
저 가면은 1등을 못해서.
120 박은 거라서. 크레이버 나와주나?
나
오케이. 그럼 shotgun탄은 아, 버리셨구나.
버렸어요. 드세요.
때론때론.
여기 사람 있어요? 오셔야 돼요.
가는 중.
안에 보급 또 있어요?
예.
두유 여기 에너지탄.
피스키퍼 알겠 그거 크레버 쓰면은 좀 게임이 그럴까요?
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이길 것 같은데요 지금?
<laughs>
10명도 안 남아서.
There's another squad. Heads. Enemy over there.
여기 있고.
거기가 크립토인가? 맞네. 아닌가?
날아다니고 있어.
탄 걱정이 산더미처럼 걱정되긴 하지만 괜찮을 거야. 난 믿고 있다고 우리 팀을. 젠장.
우리 디보션 깡패가 한 분 계셔서.
아, 에임 어디 갔어? 이런 소리 나온단 말이야, 이제. <laughs>
여기서
Hostile over there.
하나 다운.
쏘고 있네요. Nice.
그거 다운.
Reloading.
자기장 좋아서 저만 좀 이따 올게요. 안 오셔도 돼요. 자리 잡고 있어야 돼서. 할 수 있는지만.
수류탄 더. <laughs>
Looks like we're in the next ring.
수류탄 더 달라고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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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놓을까 했어요.
이제는 삥까저 뜯는 그대.
괜찮아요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그는 대체.
나 그거 있어요.
아, 크스타.
궁극기 있어서.
다시 다운.
또 누웠네. <laughs> 머리 좀 아프겠는데? 탈모 오겠다.
예, 진짜 머리만 맞아서 얘가.
여기랑 여기. 여기 얘, 아, 못 보고 있거든요 지금? 레이스님?
하나 더 다운. 한 팀 엘리.
Reloading.
Nice.
에반.
They spotted me. I'm taking shots.
뭐야 뒤에. 하나 다운? 끝?
That's the last.
끝.
애들이 다 헤드 맞아.
Recharging my shields.
너무 좋아.
Marking our surroundings.
우리 이거 탈 수 있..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Opening fire.
한 팀 나오면 모르겠는데 아직.
아,
나 시계 맞았다.
Arcstar out.
괜찮? 레이스 필이에요.
Using a Phoenix kit.
네.
Reloading. Ring closes in a minute.
한 발 미스 났다. 안 돼!
Nice.
친구야, 왜
미안해.
가자 두유.
죽었어?
For a spin.
아, 미안해.
Is driving.
젠장 왜 죽었어, 친구야?
두유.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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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수류탄 챙겼어.
Enemy spotted.
어이?
2층에 개 있었어요.
아이야.
레버 있었고. 드론 필인데? 깼고.
레버한테 궁 나오냐?
Heads up. I'm jumping out.
괜찮, 괜찮.
1층으로 나오냐?
나왔어, 옆에.
Reloading.
옥상.
놀러가네.
Bringing down some destruction. <laughs> Incoming grenade.
두 군데구나.
Reload.
얘네가 라스트입니다.
이거 어떻게 올라가요?
여기 여기 여기. 이쪽.
아,
야, 옥상을 먹긴 했어.
어, 나 엄청 올려놨어.
올라 올라 올라.
응.
Charging shield.
Gotta move, brother. Reload. Over here.
레버한테 반 정도?
다운.
Nice.
나 20 뒤만 넣으면 되는데, 잠깐만요.
아, 알았어. 안 잡을게, 안 잡을게.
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기다릴게.
크립토야.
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그 넣어주실 거야. 넣었어요?
어, <laughs> 다 넣었어요?
오케이.
<laughs> 미안해. 이거 올려, 아니, 너무 아까울 것 같았어.
괜찮아, 괜찮아.
못 올렸으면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아, 크레이버. 나 피스키퍼 세 발 다 크립토 드론에만 쓰고 한 발도 안 썼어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싫어요?
Nice.